어, 오늘 그 오전에는 상당히 비가 많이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는 그치고 바람만 지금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이제 버럭 처리를 뭐 한 열 번 정도 하고, 어, 그라인더로 우리가 또 밑에서 모종이 작업을 하면 이제 우리도 이제 즐거운 이제 점심시간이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 작업하면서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밥 먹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일단은 밥을 먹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입니다. 아, 총괄 보면 안 맞습니까?
아이, 맞죠.
어, 밥 먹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 제일 기다려지는 게 사실, 사실상 맞잖아요, 그게. 예, 인간인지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의 본능이죠.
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고된 일을 하게 되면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되고, 피곤하면 또 잠을 자야 되고, 솔직하게 우리가 이게 짐보따리 싸면서 현장에 들어오면 뭐 저희 입장도 솔직하게 제일 먼저 기다려지는 게 밥 먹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잠자는 시간입니다. 그만큼 이 일이 고된 일입니다, 이게. 자, 내려갑니다. 버럭, 저 바가지가. 자, 지금 밑바닥에서 이 차 공격조 우리 그, 어, 이창호 목사님, 에, 상당히 일을 많이 했습니다. 어, 또 강한 암반을 또 깨뜨리고 그걸 처리하고 나니까 또 일이 일단은 또 쉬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 뭐 인생의 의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고비고비를 또 이겨내며 또 이길 수 있는 또 힘과 능력을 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처럼 뭐 이런 일을 해보면 정말 인간이 신이 만든 그러한 그 존재라는 사실을 느껴봅니다. 이 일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그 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렇게 도움을 받고 일을 한다는 사실을 저는 또 한 번 느껴봅니다. 아, 이 공법은 이천십사 년 어, 경기도 양주 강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에서 저희들이 성공했던 양주 땅굴 공법을 그대로 어, 적용을 시켜서 남양주 수석동 어, 녹지 현장 소위 제삼 라인 철골구조 시추공법 현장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어, 성공한 양주 어, 공법을 적용시키고 있는 것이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어, 철골구조 시추공법 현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 도로로 공법이 상당히 물론 뭐 육신의 어떤 그 어려운 그런 노동도 있지만 상당한 그, 어, 진가를 좀 발휘하고 있고, 어, 또 철골 구조, 어, 시추, 어, 공법이 상당히 우리 남굴사가 계획하고 있는 작업 라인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 각 파이프를 또 지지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또 여러 군데 또 세워야 될 그러한 작업이기 때문에 뭐 이 작업이 뭐 언제 끝난다, 끝나는 정확한 시간이 없는 것이 바로 땅굴 작업입니다.
그쪽도 암이 나올 때가 됐는데.
나와 밑에.
암, 암 나왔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철골구조 시추공법 현장이 지금 진행 중인 바로 현장입니다. 자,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더 냈어요. 자, 이제 여러 번에 최소한 일곱, 여덟 번 정도 이제 버럭이 퍼올라오면 오늘 오전 작업이 이제 끝나는 그런 이천십육 년 오월 삼일 남굴사 수석동 철골구조, 어, 시추공법 현장입니다. 여기는 남양주, 어, 남굴사, 어, 철골구조 시추공법 현장입니다. 이제, 에, 비가 멈추고 바람도 이제 상당히 많이 잦아졌습니다. 어, 비가 오고 바람이 막 세게 불 때에 저희들이 또 뭐, 어, 날씨 핑계로 좀 쉴 수 있었지만 그래도 쉬지 않고 또 이 작업을 했다는 이 자체가 참 감사하네요. 또 작업을 하고 나니까 또 이 작업했던 이 부분들이 또 가시적인 부분들이 또 드러나니까 또 상당히 또 위안을 느낍니다. 남침 땅굴은 진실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가 다르게 에, 실력이 풀어, 풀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세계가 아니겠습니까? 김성지 총괄본부 화이팅!
나네.
어, 오늘 그 오전에는 상당히 비가 많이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는 그치고 바람만 지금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이제 버럭 처리를 뭐 한 열 번 정도 하고, 어, 그라인더로 우리가 또 밑에서 모종이 작업을 하면 이제 우리도 이제 즐거운 이제 점심시간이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 작업하면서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밥 먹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일단은 밥을 먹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입니다. 아, 총괄 보면 안 맞습니까?
아이, 맞죠.
어, 밥 먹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 제일 기다려지는 게 사실, 사실상 맞잖아요, 그게. 예, 인간인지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의 본능이죠.
예, 고비를 또 이겨내며 또 이길 수 있는 또 힘과 능력을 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처럼 뭐 이런 일을 해보면 정말 인간이 예, 신이 만든 그러한 그 존재라는 사실을 느껴봅니다. 어, 이 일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그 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렇게 도움을 받고 일을 한다는 사실을 저는 또 한 번 느껴봅니다. 아, 이 공법은 이천십사 년 어, 경기도 양주 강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에서 저희들이 성공했던 양주 땅굴 공법을 그대로 어, 적용을 시켜서 남양주 수석동 어, 녹지 현장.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고된 일을 하게 되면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되고, 피곤하면 또 잠을 자야 되고, 솔직하게 우리가 이게 짐보따리 싸면서 현장에 들어오면 뭐 저희 입장도 솔직하게 제일 먼저 기다려지는 게 밥 먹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잠자는 시간입니다. 그만큼 이 일이 고된 일입니다, 이게. 자, 내려갑니다. 버려, 저 바가지가. 자, 지금 밑바닥에서 이 차 공격조 우리 그, 어, 이창호 목사님, 에, 상당히 일을 많이 했습니다. 어, 또 강한 암반을 또 깨뜨리고 그걸 처리하고 나니까 또 일이 일단은 또 쉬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 뭐 인생의 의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고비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 각 파이프를 또 지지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또 여러 군데 또 세워야 될 그러한 작업이기 때문에 뭐 이 작업이 뭐 언제 끝난다, 끝나는 정확한 시간이 없는 것이 바로 땅굴 작업입니다.
그쪽도 암이 나올 때가 됐는데.
나와, 밑에.
암, 암 나왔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철골구조 시추공법 현장이 지금 진행 중인 바로 현장입니다. 자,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더 냈어요. 자, 이제 여러 번에 최소한 일곱, 여덟 번 정도 이제 버럭이 퍼올라오면 오늘 오전 작업이 이제 끝나는 그런 이 소위 제삼 라인 철골 구조 시추 공법 현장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어, 성공한 양주, 어, 공법을 적용시키고 있는 것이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어, 철골구조 시추공법 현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 도로로 공법이 상당히 물론 뭐 육신의 어떤 그 어려운 그런 노동도 있지만 어, 상당한 그, 어, 진가를 좀 발휘하고 있고, 어, 또 철골 구조, 어, 시추, 어, 공법이 상당히 우리 남굴사가 계획하고 있는 작업 라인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